안녕하세요. 마이저 염소농장입니다. 오늘은 2025년도 7월 6일이고요. 예, 요 앞에 우리 맛닭 제가 4월 10일 날 20마리 사왔거든요. 그런데 폐사가 3마리 됐어요. 2마리는 우리 딸내미 순이가 물어서 죽였고요. 한 마리는 염소 먹이통이 쓰러져서 압사 그 먹이통에 저기 눌려서 폐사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그 지금 우리 맛닭 20마리 사와갖고 폐사한 게 자연 폐사한 게 한 마리도 없어요. 다 사고사로 죽었거든요. 제가 여기 우리 맛닭 그 사장님 사모님 다 알아요. 복돌이 이리 와, 빨리 와. 복돌이 빨리 와. 복돌아. 그런데 그 사장님이 하시는 말씀이 다른 데보다 이거 병아리 값은 저기 분양값은 좀 비싼데 예방접종 있죠? 다른 데 파는 것보다 한 2번 정도는 더 해준대요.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기존 저 다른 데서 이렇게 병아리를 갖다가 키워보면 폐사가 꽤 있거든요. 근데 여기는 폐사가 한 마리도 없었어요. 다 사고사, 3마리가 폐사된 게 다 사고사예요. 사고사. 지금 4월달, 5월달, 6월달 해갖고 우리 맛닭 가져온 지가 지금 3개월이 됐거든요. 그래서 지금 중병아리, 그 우리 그 삼계탕용 병아리 있죠? 걔네들보다 커요. 더 커요. 뭐 3개월 됐으니까 얘네들은 그 병아리 공장에서 한 달 동안 태어나서 한 달 동안 있다가 왔으니까 얘네들 이제 태어난 지 넉 달 된 애들이에요. 이게 120일. 앞으로 한두 달 있으면 이제 계란을 날 거예요. 그러면 계란은 뭐 저는 하루에 한두 개 먹는데 이제 전부 다 개들이 먹을 겁니다.
이제 요렇게 닭이 이 정도 크니까 우리 순이가 그 병아리일 때는 닭을 물어 죽였거든요. 근데 엊그제 닭이 한 마리 가갖고 목이 마른지 순이 물통에서 물을 먹는데도 해치지를 않더라고요. 역시 순놈들이 성장 속도가 훨씬 빨라요. 저 앞에 순놈 두 마리가 있는데 저 훨씬 빠르네요, 크기가. 저기 지금 빠삐용 염소가 지나갔습니다. 탈출한. 어이구, 저기 아시는 분이 버리는 쌀을 주었어요. 닭을 먹이라고. 그래서 이렇게 먹이는 안 줘요. 근데 아시는 분이 이렇게 쌀을 줘갖고 버리는 쌀이니까 이렇게 주는 겁니다. 저기 지금 앞에 보이는 저 염소도 새끼 염소인데 맨 처음에 애미 젖 띄고 나니까 애가 좀 힘이 없어요. 그래서 바깥에 내놨거든요. 네가 죽든지 살든지 요 안에서 눈칫밥 먹느니 바깥에서 돌아다니면서 자연스럽게 살다가 가라고 그랬더니 이게 튼튼하게 이제 자라고 있네요. 이게 이제 여기 닭도 키우지만 저희가 염소 키우잖아요. 염소들이 무리 생활하다 보면 새끼 염소 같은 경우는 막 이게 큰 놈한테 치이고 지네끼리 막 치이거든요. 그러다 보면 뭐 옆구리 치이고 막 그래서 이렇게 막 다칠 수가 있는데, 이렇게 넓은 데 이렇게 내놓으면은 도망 다닐 때가 많으니까 더 튼튼한 것 같아요. 꼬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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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꼬. 이게 얘네 닭들도 제가 모이 안 줄 때는 이렇게 꼬꼬꼬꼬꼬꼬꼬 하면은 안 왔어요. 근데 이렇게 모이를 주잖아요. 이게 반복 학습이 반복 학습. 이렇게 모이를 주면서 꼬꼬꼬꼬꼬꼬꼬꼬꼬꼬꼬꼬 하면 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 여, 둘, 넷, 여섯, 여덟, 열, 둘, 넷, 여섯, 일곱. 예, 17마리 다 여기 있어요. 우리 맛닭. 아주 잘 먹고 있네요.
예, 이제 제가 요 쌀, 이거 쌀이거든요. 기간이 지난 거, 요거 한 봉지 얻어다가 이렇게 한 이렇게 일주일 정도 이렇게 주었어, 매일. 그러니까 꼭꼭꼭꼭꼭 하면은 와서 이렇게 모여듭니다. 그리고 작년까지만 해도 저희 농장에 파리가 엄청 많았어요. 좀 저희 농장이 좀 지저분하지만. 그런데 얘네들 갖다가 지금 닭이 칠면조까지 21마리, 한 마리거든요. 이렇게 풀어놓으니까 뭐 파리가 없다고 하는 건 거짓말이고요. 이 동물을 키우면 똥하고 같이 사는 겁니다. 그러면 똥 속에 파리들이 애벌레를 구더기를 낳거든요. 얘네들이 다니면서 밥을 안 주니까 다 잡아먹어요. 그러니까 작년에 비해서 파리가 한 3분의 1 정도로 줄어들어 버렸습니다. 아주 효과가 좋아요. 어차피 이거 쌀 버리는 거니까 이렇게 제가 이렇게 주는 겁니다. 예. 자, 얘는 아예 이제 제 껌딱지예요. 껌딱지. 이렇게 매일 아침에 일어나면 이게 사람을 따르니까 이렇게 하고, 매일 아침에 일어나면 콧물도 이렇게 한번 닦아주고요. 이렇게. 눈썹도 이렇게 눈곱이 끼어요. 그래서 이렇게 한 번씩 닦아주고 매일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도 한 번씩 타고요. <laughs> 암놈이에요, 암놈. 여기 보시면은 우리 복돌이 있잖아요. 복돌이가 이제까지 20마리 갖고 왔는데 한 마리도 안 죽였어요. 이게 풀어놓고 이렇게 키우거든요, 복돌이는. 그런데 야, 염순이 이리 와. 옆에 가 있어도 애들이 약간 경계를 해도 지 안 해친다는 거 아니까 크게 경계 안 해요. 뭐 역시 개도 조기 교육이 필요해요. 조기에 아마 제 동영상 처음부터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저 복돌이 염소 새끼하고 같이 갖고 와서 2년 전에 같이 키웠어요. 케이지에. 그랬더니 뭐 염소든 닭이든 해치지를 않아요.
우리 복돌이가 염소 애미든 새끼든 사냥개 본질은 못 버려서 이게 사냥한 기초 단계는 아주 몸을 수그리고 가만히 있잖아요. 그러다 팍 튀어나가서 염소든 닭이든 이렇게 물어갖고 잡아요. 그런 건 있는데 장난삼아 잡아갖고 닭은 날개 쭉지 잡아갖고 끌고 다니다가 놓아주고 그래요. 근데 뭐 지가 해치려면은 그냥 목줄기 물고 그냥 꽉 물어버리면 그냥 닭도 하지 가는 거죠. 근데 절대 목은 안 물어요. 그냥 날개 쭉지만 잡고 이렇게 갖고 다니면서 놀다가 풀어줘요. 이게 닭들도 알아요. 우리 복돌이가 지 잡을 때 막 닭들 잡을 때 막 죽는다고 도망가지만 복돌이한테 잡히고 나면은 가만히 있어요. 왜? 지 해치지 않는다는 걸 아니까. 저 빠삐용 염소입니다. 저 순놈. 예, 탈출했어요. 이리 와, 걷고 이리 와. 아주 잘 먹고 있습니다. 여기 우리 맛닭 17마리 있는데요. 요 닭들은 잡아먹지 않습니다. 저는 얘네들은 구데기 제거용이고요. 우리 농장에 얘네들은 우리 농장에서 지가 살 때까지 살다가 자연사하게 놔둘 겁니다. 단지 제가 취하는 거는 얘네들이 계란을 낳으면은 계란을 저하고 우리 개가 4마리 있으니까 개들이 먹는 거고요. 특히 여기 복돌이가 먹고요. 그다음 우리 저기 순이 있죠. 순이. 쟤는 요새 그 계란 하루에 한 개씩 먹고 있어요. 왜? 백봉 오골개 있죠? 걔가 요새 계란을 낳거든요. 근데 메추리알보다 조금만 크더라고요. 꼬꼬꼬꼬꼬꼬 꼬꼬. 그래서 계란은 우리 순이가 요새 한 3, 4일 동안 계란 한 개씩 꼭 먹고 있습니다. 백봉 오골개가 계란을 놔줘서요. 복돌이로 와. 어? 얘가 <laughs> 가끔 말 안 들을 때가 있어요. 복돌이로.
얘가 저 복돌이가 이렇게 보면은 뭐 착한 개 같잖아요. 얘 엄청 무서운 애예요. 뭐 주변에 오솔이나 또는 산고양이 있죠? 그 얄짤 없습니다. 그냥 물어서 죽여버려요. 이게 요 닭들한테 해를 끼치는 애들 있잖아요. 걔네들은 얄짤 없어요. 그냥 다 죽여버려요. 근데 우리 닭이나 칠면조나 오리나 거위 같은 애들은 뭐 거위하고 오리가 있었는데 그거 우리 그 복돌이 삼촌들이 다 물어서 죽였지만 이 복돌이가 다 지켜줍니다. 예, 또 염소가 또 몇 마리가 탈출한 것 같으네요. 요요요요요 찌끄리만한 거 있죠? 염소요. 요새 발정 나갖고 순놈들이 저렇게 지금 세 마리나 지금 몰려왔습니다. 요거 저기 경매장에서 산 거예요. 경매장에서. 원래 쟤는 그냥 종자용으로 산 게 아니고 엑기스용으로 샀는데 그냥 이게 놓아주었습니다. 꼬꼬꼬꼬꼬꼬 꼬꼬꼬. 이게 애들이 교육 효과예요. 꼬꼬 꼬꼬꼬꼬 꼬꼬. 예, 우리 복돌이가 있어도요. 이렇게 복돌이가 있어도 큰 경계를 안 해요. 안녕. 완전 저기 토종이에요, 토종. 염소. 아니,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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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저리 가, 저리 가. 아, 이제, 예. 뭐, 이제 저 닭들도 거의 다 먹은 것 같으네요. 이제 여기 뿌려놓은 거, 있는데도 그냥 도망가 버리네. 복돌이가 있어서 그런지 몰라도. 뭐, 나중에 뭐, 지가 저기 배고프면 와서 먹겠죠.